정경심 교수 구속에 이은 조국 뇌물 수수자 만들기 프로젝트가 진행 중입니다. 자, 많은 분들이 구속을 보면서 절망하셨죠? 법이 있어도 아무리 법 논리로 대응을 해도 대한민국은 어떤 성향의 판사가 사건을 맡게 되느냐에 따라 운명을 걸어야 하는 참으로 기가 막힌 제비뽑기 법사회가 되었습니다. 한편으론 제도도 중요하지만 역시 모든 문제의 중심에는 사람이라는 불변의 진리를 다시 한번 절감하게 됩니다. 하긴 미국도 트럼프란 대통령이 되면서 고위직 간부를 임명 해임하는 것을 트위터로 하는 정말 웃지 못할 정부가 되었으니까요. 제가 여러 번, 여러 번 영상에서 세상을 바꾸려면 검사, 기자, 의사, 목사 등등 직업에서 오는 기본적인 신뢰, 즉 그래도 이 직업을 가진 사람이니 기본은 하겠지라는 그 막연한 직업적 편견을 버리는 것부터 시작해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쿠데타도 사실 법이 없어서 가능한 것이 아니죠. 아무리 법이 있어도 판사가 난 이렇게 봤다고 하면 아무리 비상식적이어도 일단 그 판결을 존중하라는 투의 말을 우리는 듣게 됩니다. 여러분, 정말 많은 분들이 서초동에서 여의도에서 검찰개혁을 외치고 계십니다. 하지만 촛불 때는 처음이라서 눈치라도 보던 언론이나 적폐들이 지금은 내성이 생겨서 콧방귀도 끼지 않습니다. 제도의 개선도 한 사람의 정치적 성향으로 무너질 수 있는 사회. 왜일까요? 이 비상식의 시대를 끝낼 정답은 과연 없는 걸까요? 사실 윤석렬 총장도 어쩔 수 없이 대중은 단편적인 몇 가지 이미지로 정의의 투사인 양 오해를 했고, 그에게 보낸 지지와 성원은 깊은 배신감으로 돌아오는 요즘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실수했고 지금 조국 사태의 책임에서 그 누구도 자유롭지 않습니다. 국민의 성원이 그를 총장이 되게 했으니까요. 인물을 짧은 기간에 몇 가지 이미지로 정확히 평가하는 것에는 한계가 있고 실수가 있는 법입니다. 그럼 제도의 개선과 인물의 검증보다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우리나라 최고의 적폐, 적폐 중의 적폐, 적폐의 핵심 무기인 사악한 언론, 그 사악한 언론의 구조를 체질 개선하는 것입니다. 이들이 굳건히 버티며 사회의 건강한 가치관을 병들게 하고 그 진실을 왜곡하는 이상 다가오는 총선도 퇴임 후 문 대통령의 안위도 보장할 수 없습니다. 답은 하나입니다. 바로 그들에 대한 두려움으로 손을 놓고 있는 방통위에게 제대로 일을 하라 질타를 하고 힘을 실어주는 것입니다. 이호성 전 방통위원장도 맥없이 사임을 했고요. 현 한상혁 방통위 원장은 가짜뉴스의 규제를 말했다가 청문회 통해서 바로 방통위는 그런 권한이 없다며 발을 뺐습니다. 보수 언론 조직은 그 뿌리가 깊은 조직입니다. 무서운 권력을 가지고 이미 정치화된 집단입니다. 김어준 씨와 몇몇 유튜브로 이들을 상대하기에는 쉽지 않은 조직입니다. 다시 나오기 힘든 김어준이라는 사람이 이 언론들과 싸워줄 때, 평행을 맞춰주려 그래도 노력할 때 이들의 언론 체질을 개선해야만 합니다. 조국을 보면서 어떤 방통위원장이 가짜뉴스를 퍼뜨리고 진실을 호도하는 방송사와 그 기사들의 경고를 날릴 수가 있겠습니까? 이 방통위가 제대로 일만 했어도 벌써 몇몇 종편 방송사는 허가가 취소되고도 남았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언론의 개선 없이는 문 대통령을 지킬 수 없습니다. 언론의 개혁이 어떤 외침보다 앞서야 하는 이유입니다. 지금 대통령이고 서초동 여의도에서 최고의 인파가 모여 지지를 선언해도 보란듯이 조국 가족을 만신창이 만들면서 조국을 파렴치한 범죄자로 만드는 저들이 과연 문 대통령이 퇴임한 후 어떤 식으로 그를 대할지는 이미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공정한 법 제도도 한 판사에 의해 그 취지가 무색해질 수 있습니다. 언론을 개혁합시다. 방통위는 국민을 믿고 국민을 위해 제 일을 하십시오. 제발.
요번 주에도 여의도에 많은 분들이 모이실 겁니다. 시사타파 관계자 여러분, 부탁드립니다. 공수처 설치 중요합니다. 하지만 어떤 구호보다도 앞서야 하는 구호는 방통위가 제 일을 하라는 것입니다. 언론을 개혁하라는 것입니다. 그것만이 상식이 통용되는 사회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문 대통령을 지킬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리뷰손이었습니다.